안녕하세요. 미디어잇의 김준혁 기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으로 돌아온 하이브리드 세단의 대명사 토요타 올 뉴 캠리 하이브리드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뉴 캠리 하이브리드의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요타 하이브리드 모델의 특징인 푸른색의 로고로 확인할 수 있으며, 전체적인 디자인은 직선적인 형태에서 벗어나 곡선 형태의 볼륨감 있는 디자인을 적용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캠리 특유의 날카로운 헤드램프는 그대로 이어지고 있으며 라디에이터 그릴의 면적은 더욱 넓혀 존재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측면 디자인을 살펴보면은 직선적인 형태에서 벗어나 곡선적인 형태를 적용하고 있는 것을 더욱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차체는 더욱 길어져 중형 세단에 어울리는 모습을 갖고 있으며 역동적인 모습도 추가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후면에서는 날카로운 테일 램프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역시도 곡선이 더해져서 풍부한 볼륨감을 드러내고 있으며 하이브리드 모델로서는 이례적으로 특유의 스포티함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외관과 달리 실내 디자인은 이전 캠리의 레이아웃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지만 세부적인 센터 fascia 그리고 대시보드에 스티치를 더하는 등 디테일한 디자인에서 조금 더 고급감을 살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유의 인체공학적 그리고 사용 편의성을 높인 디자인은 올 뉴 캠리 하이브리드에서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기판에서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구동 상황을 확인할 수 있으며 계기판 외에도 센터 fascia의 에코 기능을 활용해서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작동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내 공간은 넉넉한 모습을 갖고 있으며 시트는 마치 고급 소파에 앉는 것처럼 매우 안락하면서도 편안한 느낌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뒷좌석은 길어진 차체의 혜택을 가장 많이 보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앞좌석을 뒤로 넉넉하게 위치시켜 놓은 상태에서도 매우 넉넉한 무릎 공간을 확인할 수 있으며 머리 공간 역시도 세단 특유의 넉넉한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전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친환경 자동차의 트렌드는 디젤 자동차를 넘어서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머지않아 전기 자동차로 이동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도요타가 가장 높은 기술력을 갖고 있고 또한 자사 모델에 가장 높은 하이브리드 모델을 적용하고 있, 있는 상황입니다. 캠리 하이브리드의 승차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온 가족이 두루 사용할 수 있는 패밀리 세단을 지향하고 있는 만큼 매우 편안한 승차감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한 요철이 있는 도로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실내에서 노면의 잔 진동을 느끼기 힘들 만큼 서스펜션에서 노면의 잔 진동을 흡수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올 뉴 캠리 하이브리드의 가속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모터의 시너지 효과가 잘 이루어져서 매우 강력한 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전기모터의 도움이 즉각적으로 느껴지는 초반만큼 강력함이 느껴지진 않지만 연료효율성을 중요시하는 하이브리드 자동차로서는 네, 충분한 가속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다만 렉서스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적용된 파워 모드가 캠리 하이브리드에 적용되지 않은 것은 다소 아쉬움으로 남고 있으며, 무단 자동 변속기 씨브이티의 수동 모드를 활용할 수 없다는 점 또한 캠리 하이브리드의 모든 성능을 이끌어낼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소 아쉬움을 느낄 수밖에 없지만 캠리 하이브리드의 컨셉 자체가 편안한 주행을 추구하는 쪽에 맞춰진 만큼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수긍해야 할 부분이라고 여겨집니다. 올 뉴 캠리 하이브리드는 많은 것이 변한 덕분에 전체적인 만족도가 높아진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연비 부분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다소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디어잇의 김준혁 기자였습니다.